만남과 초대에 대해 아주 명쾌하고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실 최고의 명강사님을 모셨습니다. 항상 솔선수범하시고 정말로 최고의 리더시죠. 어, 이분은 어, 참 이뻐요. 그죠? 근데 강사님들은 다 이, 미인들만 고르시는 것 같아요. 피아이디님께서. 예. 그죠? 네. 나는 미인이다. 그러시면 이제 차기다 강사님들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강의 열심히 듣기 바라겠습니다. 김지안 브론즈 엘리트 사이 보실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소리가 작으면 강의가 네, 네, 멋지십니다.
네, 변화하는 따뜻한 리더 브론즈 엘리트 김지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어, 앉아 계시느라고 너무 힘드시죠? 자, 기지개 한번 이렇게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네. <laughs> 조금 있으면 저녁 식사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제부터 우리 양승현 사장님께서 명단 작성을 아주 잘해주셨잖아요. 명단에 들어있는 사람을 이런 자리에 또 만나서 초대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 사업에 성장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파트입니다. 만남과 초대이고요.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내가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혀 모르는데 알게 돼서 오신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역시 모르는 분에게 만나서 또 제 파트너 사장님들도 다 모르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만남의 축복에 의해서 이 자리에 이렇게 오신 거고요. 또 귀한 초대의 자리에 이렇게 초대가 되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 만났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건강이나 또 살 빼고 예뻐지는 거, 그리고 아름다움, 그다음에 아, 난 추가 수입이 조금 필요해, 이래서 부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셔서 이렇게 오셨는데 연결되신 거예요. 전기불이 들어오려면 이렇게 꽂아야 되죠. 여러분들은 지금 꽂힘을 다 하신 거예요. 이렇게 오셔서 어, 올바른 사업 방법, 그리고 저희가 사업 안내를 해드린 거를 귀담아 들으시고 다음번에 또 이런 자리가 있으면 또 오시면은 여러분들 사업의 성장이 있을 겁니다. 다양한 초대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품을 통한 방법인데요. 여러분들 트랜스퍼 팩터 너무 좋아하시죠? 네, 만남 통치약처럼 <laughs> 어, 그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굉장히 어, 좋은 제품인데요. 이 제품 한번 먹어봐. 내가 이거 먹었더니 피곤하지가 않아. 이렇게 돼서 전달이 되셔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연락, 이렇게 소개를 받는 거예요. 어, 누구 나 이렇게 추가 수입 원하시는 분, 또 주변에 고혈압, 당뇨, 갑상선 있으신 분들 한번 소개를 해줘. 이래서 또 만남을 이루어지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 기회. 여러분들 십육만 원 사업이잖아요. 포라이프가 얼마 사업이라고요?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사업입니다. 십육만 원 갖고 할 수 있는 사업이 없어요. 이런 사업 기회를 알려드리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그다음에 가족 중에 살을 잘 뺀 형님이 있거나 살을 잘 뺀 동생이 있거나 언니가 있거나 이러면 그들을 통해서 아, 이렇게 좋은 거 내 가족한테는 꼭 먹이고 싶다. 이래서 또 가족들한테 전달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은 수입의 기회. 그러니까 보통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자영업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월급 받으시는 분들은 월급이 더 이상 오르지 않고 나는 일을 하기를 원하는데 더 이상 회사가 나를 써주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더 나은 수입의 기회를 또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나 평생을 이 포라이프 사업을 할 건데 나랑 같이 여행도 다니고 늘 즐거운 것에 함께 가자. 이래서 사업 파트너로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요. 시간의 자유를 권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돈이 있을 때는 시간이 없고요. 시간이 많을 때는 돈이 없는 걸 혹시 경험을 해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남편 사업이 잘못되면서요. 어, 돈이 없을 때는 시간이 많고 또, 또 돈이 있을 때는 시간이 없는 거를 충분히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나 포라이프는 시간의 자유를 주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권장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의 최고의 사업이죠. 네트워크 마케팅, 네트워크 사업입니다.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알려주시고요. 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 멀티로 어, 두 번째 사업을 한번 같이 해보자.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을 안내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남과 소개, 이렇게 초대의 유형의 대화 요령이 있는데요. 처음부터 포라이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트랜스퍼 팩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안 됩니다.
아니요.
다들 멀리 뛰어나가고요. 저희 전화 안 받습니다. 안 만납니다. 어, 요즘 딸은 어떻게 지내? 어, 딸이 몇 살이라 그랬지? 아, 그때는 이랬는데 요즘은 어때? 이러면 어, 우리 딸이 말이야. 요즘 살이 쪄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 탁 입력하시면 돼요. 아, 전에는 말랐었는데 살이 쪘구나. 어, 우리 남편이 요즘 배가 나와서 이러면 배에다가 신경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족 이야기를 먼저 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지금 우리 남편이 어, 이제 원래는 뭐 육십 대 정년 퇴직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했어. 어, 옆집 남편은 그렇게 됐다더라. 이런 얘기를 귀담아 들으시면서 그런 얘기를 메모를 하시던지 그분에 대해서 특징을 이렇게 어, 캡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좋아하는 취미생활이 있을 거예요. 여가활동이 있을 거고요. 이분은 운동화를 좋아하시는 분, 또 아, 화가에 대한 꿈이 있었던 분, 또 음악에 대한 꿈이 있었던 분, 이런 분들의 꿈에 터치를 좀 해주시는 걸로 다가가셔도 되고요. 그분의 또 경제 상황입니다.
대부분 저희가 그 왜 아기가 어렸을 때 돈을 좀 모으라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유치원 때? 근데 그때도 모을 돈이 없는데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 가고 대학교 가니까 더 모을 돈이 없어요. 그러고 났는데 또 이렇게 시집장가를 또 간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 노후는요, 빵이에요. 그랬을 때 그 부분들도 한번 터치를 해주셔가지고 그게에 대한 어, 정보를 받고 입력을 한 다음에 서서히 서서히 다가가셔야죠. 내가 포라이프를 먹어봤는데 이게 너무 좋고 살이 십 킬로그램가 쭉 빠졌어. 너도 한번 먹어봐. 당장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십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가족이나 그리고 가족분들한테는 꼭 얘기를 하셔야 돼요. 내가 포라이프를 하고 있다. 내가 건강식품을 하고 있다. 얘기를 하셔야지만 약국 가서 비타민 함부로 사서 드시지 않고요. 엄한 데 가서 드시지 않거든요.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작했는데 나 한 번만 도와주라 그랬을 때 이 한 번만이 함정이거든요. 절대 한 번만 도와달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정말 한 번만 도와주고 땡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포라이프 사업을 이렇게 하고 건강 사업을 하고 있어. 어, 나 좀 좀 도와줘. 라는 이런 멘트를 했을 때 한 번만이라는 단어를 꼭 빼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절호의 기회라고 이렇게 꼭 한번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친척이나 이런 분들도 있는데 보통 초기 사업자 하시는 분들은요, 들어도 잘 모르시잖아요. 네가 나보다 더 똑똑하고 네가 나보다 더 잘 알아들으니까 한번 가서 들어봐줘. 그리고 나한테 또 얘기 좀 해줘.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건 진짜거든요. 저도 한 세 번 정도 얘기를 해야 알아듣는 사람인데 이거를 더 똑똑하고 더 잘 아는 사람이 안내를 해서 또 이렇게 꼭꼭 그 잘 전달을 해주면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통들 이렇게 어른이나 직장 상사분들 이십일 세 최고의 기회죠. 어, 여기 나이 들어서 이렇게 오신 분들 너무나 환영합니다. 육십 대에서 정년퇴직하시는 분들이 더 이상 할 일이 없는데 최고의 네트워크 사업 기회라고 이렇게 해서 한번 확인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어, 이렇게 또 부업으로, 어, 투잡이죠. 본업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 부업으로 이렇게 함께 하신다고 그러면은 추가 수입으로 제가 그래요. 포라이프는 포라이프에서 번 돈으로 드셔야 된다고요. 본업에서 벌으신 돈은요, 생활하셔야 되고 또 아이의 학비를 대야 되고요, 노후 대비도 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 건강식품을 쭉 먹고 싶다 그러면 포라이프로 벌어서 드셔야 되는 부분을 꼭 집어서, 어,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초대 방법인데요. 아, 전화로 일부터 십까지 얘기하시는 분들 꼭 있으시죠?
네, 저도 처음에 그랬습니다. 전화해서 너무 열정에 차서 이런 날 성공대학 일박 이일을 마치고 올라가는 차 안에서 전화를 합니다. 내가 말이야 이런 얘기를 들었고 이게 이렇게 큰 사업이고 이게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고 하는데 너도 한번 나랑 같이 해보자. 이분 전화를 하셨나 봐요. 열심히 웃고 계세요. <laughs> 전화를 하시면 안 되고요. 꼭 만나서 하셔야 되고요. 궁금하게 만드셔야 하셔야 돼요. 어, 나 어디 좀 갔다 왔어. 어, 근데 되게 기분이 좋고 어, 거기 가니까 내 꿈이 생겼어. 이렇게 꼭 흥미 유발을 하셔야지 전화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거짓말이나 어, 이런 그 성공대 일박 이일도요. 어, 가서 하룻밤 자고 그 이튿날 몇 시에 끝나고 이런 얘기를 해주셔야죠. 어, 나랑 한번 놀러 가자. 이래서 오시면요. 그분은 듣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놀러 오는 자리야? 하, 지금 몇 시야 지금? 응? 지금부터 지금 아침부터 지금까지 낮부터 지금까지 나는 배고픈데 왜 아직 안 끝나? 이러면서 툴툴거리면서 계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거짓말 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안내를 해서 거기에 호기심이 발동하시는 분들과 함께 오셔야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 날짜와 시간을 두 개를 제시를 하셔야 돼요. 토요일이 좋아요? 수요일이 좋아요? 자, 평일이 좋아요? 주말이 좋아요? 오전이 좋으세요? 오후가 좋으세요? 이런 거를 꼭 물어보신 다음에 선택을 하게끔 만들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고객에게 후원, 스폰서 사장님들을 꼭 프로모션을 하셔서 그분에 대한 안내를 해야지, 안내가 없으면요, 어, 이상한 아줌마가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잘 못 알아듣겠네? 그냥 거기까지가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전문가라고 꼭 프로모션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약속 시간을 충분히 빼놓으셔야 돼요. 이분은요, 시간을 빼놓지 않는다고 하면은 급하십니다. 어, 나는 지금 집에, 집에 뭐 택배가 오기로 했는데 뭐 내지는 뭐 여러 가지 이런 음, 상황들 때문에 어, 좀 불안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초청과 만남은 한 번에 한 명만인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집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왕이면 한 번에 한 명만 이렇게 부르셔도 되는데 어, 저희는요 이렇게 시스템화 돼 있잖아요. 스폰서 사장님들이 많으면요 그 수대로 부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스폰서에게 초대에 대한 내용을 미리 알려주셔야 돼요. 이분은 나이대가 어떻고 또 전직은 뭐고 건강식품에 관심은 있는지 또 네트워크에 관심이 있는지 건강식품을 기존에 드시고 계시는지 또 어, 어디가 불편한 데가 있는지 이런 거를 미리미리 안내를 해주시면은 상담이 훨씬 네, 수월합니다. 초대할 때 강사나 스폰서 프로모션을 충분히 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성공의 팔 단계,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 모든 강사분들이 나오잖아요. 그 강사분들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안내를 해주시면은 더 잘 듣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논쟁하지 않으셔야 돼요. 그분이 모르고 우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함께 우기시면 안 돼요. 아, 그렇구나. 그랬구나. 아, 그러세요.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러고 잘 담아듣고 논쟁을 하지 마시고요. 이분이 어느 순간 깨달으면 서로 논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시간이 내지 않는다면 다음번에 초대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초대한 사람도 굉장히 불안하고요. 스폰서 사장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스폰서 사장님한테도 좀 미안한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내서 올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올바른 초청의 방법입니다. 만남에 호기심과 흥미를 유발을 해야 돼요. 아, 도대체 저기를 갔다 오면 저 친구가 굉장히 행복해하고 요즘 얼굴빛이 너무 좋아, 뭐 기분 좋은 일이 있나 봐. 이렇게 어, 호기심과 흥미를 유발을 해야 되고요. 어, 눈높이에서 대화를 하셔야 돼요. 이분은 건강식품 일도 모르는 사람한테 트랜스퍼 팩터의 그, 어, 무슨 뭐 저기 그 트라이팩터의 뭐 분자 상태로 시작해서 뭐 이게 쭉 뭐, 뭐 천팔백 몇 년도에 뭐 이게 뭐 초유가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아, 이거는 면역이 그냥 좋은 거야. 어, 요즘은 면역이 대세잖아. 한번 가서 알아보자. 이렇게 눈높이 대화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당당하지만 교만하지 않은 자세 중요합니다. 항상 겸손하고 또 진심되고 예의 바르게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바른 자세를 가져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고객은 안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 생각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이분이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안 올 뿐이지 쭉 안 오실 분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가 얘기했다고 해서 당연히 온다? 이거 아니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가 예방주사를 드립니다. 호일러 법칙이에요. A라는 분은 스폰서고 B는 나고 C는 고객인데 어, 호일러 법칙을 오늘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나랑 내 친구는 서로 신뢰관계예요. 지인이기 때문에 신뢰관계고요. 그 다음에 나는요, 내 친구를 상담해 줄 분을 또 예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이 내 친구는요, 이 상담해 주시는 분을 존경하게 됩니다. 아, 이렇게 좀 대단한 분이야? 아, 이분이 이런 또 전문가야? 그렇게 해서 존경을 하게 되고 서로서로 그 부분이 좀 중요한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폰서, 상담하시는 분이죠. 어, 복장, 자세, 언어, 태도, 올바른 매너, 솔선수범 꼭 중요하고요. 어, 설명 마칠 때까지 당당한 자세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어, 나는 다이아 포지션이야. 그래서 나는 설명이 좀 어려울 것 같아. 하지만 이분은요, 이 사람이 다이아인지 presidential인지 브론즈인지 골드인지 아무도 몰라요. 내 자세가, 내 복장이, 내 신념이, 내 열정이 당당하면 그냥 이 설명은 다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설명한 후에 B에 대해서 프로모션을 해주실, 해주셔야 되고요. B인 나는요, 일단 어, A에 대한 그 스폰서 그 전문가에 대해서 프로모션을 해주셔야 되고요. 미팅 전에 미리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리 배치, 그러니까 문 들어오는 곳에 딱 보이게 되면 굉장히 주의가 산만하거든요. 저희는 상담을 갈 때 어, 막 이렇게 눈이 돌아가요. 어디다 고객분을 앉혀야 될까? 이 자리 배치도 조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나는요, 그 자리를 뜨시면 안 돼요. 자리 이동을 하지 마시고 항상 그 자리에 계셔야 되고요. 잡담하시면 안 되고요. 중간중간에 끼어들어서 질문도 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전화 왔다 그래서 전화 받고 계시면 안 되고요. 또 카톡 문자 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주의가 좀 산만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설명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경청하는 것도 나왔죠. 그리고 설명을 열심히 들으면서 적으세요. 그래야 이 전문가가 상담을 마치고 두 분이 남았을 때 그 적은 내용으로 아까 이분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또 원래 그렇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한번 얘기한 대로 한번 먹어보자. 이렇게 얘기한 대로 한번 사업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또 중요하니까 여러 번 나옵니다. 지금 음, 원탁 자리 배치거든요. 자리 배치 이렇게 잘 해주시면 되고요. 어, 고객은 어, 나랑 신뢰 관계이기 때문에 나는 이 고객한테 이 전문가를 굉장히 예우를 해주면서 어, 정보 전달을 해줄 수 있게 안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음. 네, 호일러의 법칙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개인과에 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올바른 자세, 올바른 초대입니다. 초대의 성공을 좌우하는 것은 지식이나 언변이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트랜스퍼 팩터에서 잘 알고 포라이프 보상 플랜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해서 그분이 사업에 조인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분이 제품을 드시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의 태도, 신념, 또 열정, 말하는 내용 속에 진정성이 들어가면요, 그분은 드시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나의 이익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지 상대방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지 내 이득만 챙겨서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요, 우리는 어른이기 때문에 다 알아요. 아, 이 사람한테서 도움되는 거, 이 사람한테서 더 이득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진정성 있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신념이고 또 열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올바른 자세, 또 올바른 도구에 달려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꿈을 가지고 성공을 원하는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보통 어, 처음 그 꿈이라고 얘기를 하면 초등학교 때, 아, 나 소방관이 되고 싶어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여기서 저희의 꿈은 멈춰 있었을 텐데요. 저희가 나이가 들면서 또 이렇게 어른이 되어가면서 또 새로운 꿈도 생겨나고 또 꿈에 도전도 해야 되는 그런 거고요. 또 추가 수입을 원하는 사람 많이 있으세요.
요즘은 노후 대비가 안전하지 않고요. 오늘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나이가 들수록 일단 건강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돈이 있어야 되고요. 친구가 있어야 되고요. 할 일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포라이프 안에 그 네 가지가 다 있거든요. 제가 내려오면서 굉장히 아, 나는 이 네 가지를 다 꼼꼼해서 일을 하고 있구나 이 생각이 들었고요. 여러분들도 주변에 추가 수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음, 툴을 전할 때는 툴에 대한 프로모션을 통하여 호기심을 유발해 툴을 보거나 듣게 해야 된다. 혹시 양자 체크로 건강 체크해서 이렇게 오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툴입니다. 하나의 그것도 툴이고요. 그분이 건강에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 건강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나는 시간이 너무 없어. 이렇게 다닐 시간이 없어. 이러신 분들한테는 줌 미팅을 또 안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한테도 항상 못 오거나 들을 시간이 없다고 그래도 다음번 미팅에 대한 메시지를 꼭 안내를 해주셔야지만 또 만나게 되고 또 초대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은 그걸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또 이 다음 약속을 꼭 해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에이스 그룹 안에 스케줄이 나오잖아요. 오늘 미팅 끝나고 나면 또 언제 미팅이 있는지, 토요일 날 여주 미팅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항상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서 아, 이분은 평일날 된다고 그랬는데, 아, 이분은 주말에 시간이 된다고 그랬는데, 이거를 항상 기억을 하셨다가 적재적소에 딱딱 맞게 그 미팅을 안내를 해주고요. 아, 나 그때 못 가. 그러면 아, 그래? 어, 그럼 다음 달에 둘째 주에도 있어. 라고 꼭 안내를 해주셔야지만 그분이 기억을 하고 있다가 아, 저 친구가 그때 또 언제 있다고 그랬지? 이렇게 또 어, 기억을 하고 있어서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거절은 아까 우리 양 선생님도 얘기하셨잖아요. 거절은 나에 대한 거절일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잘 몰라서 거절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요, 내가 발을 하나 담그면 못 나올까 봐 거절하시는 분들도 제가 여러 명 보았습니다. 괜히 쫓아가면 내가 포라이프 사업을 할 것 같고, 괜히 쫓아가면 내가 트랜스포 팩터를 먹어야 될 것 같고, 이래서 거절을 하는 거지 나에 대한 거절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그리고 그런 거 있어요. 아, 내가 오늘 혼자 가니까 굉장히 이거는 혼자 가서 뭐 될 거야? 내가 누군가를 좀 같이 가야지. 그랬을 때, 아, 내가 나를 위해서 한번 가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러나 그 멘트 속에 그 말 속에 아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한번 가줄게 이런 분들이 꼭 계시거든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정말 너가 건강을 위해서 알아봐야 돼. 너가 추가 수입을 위해서 알아봐야 돼. 이십일 세기 너만 지금 도태가 된 거야. 다 네트워크 사업은 누구든지 하나씩은 해. 이렇게 해서 상대방을 어, 더 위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초대가 되어야 여러분들이 더 초대가 되고요. 그리고 누구나 논쟁도 싫어하지만요. 설득당하는 것도 싫어합니다. 설득하지 마시고요. 그냥 상대를 위한 초대가 되도록 하시고요. 또 상대가 되는 시간을, 그러니까 저희 에이스그룹에 굉장히 많은 미팅이 있잖아요. 어쩌면 축복이에요. 그에 맞는 미팅 속에 내가 고객을 초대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 아, 이 사람은 평일날 시간이 된다고 그랬는데 평일날 미팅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근데 이 사람이 주말에만 시간이 된다 그러고 일요일만 시간이 된다 그랬는데 토요일, 일요일 미팅이 없으면 어떡해요? 저희가 갈 곳이 없잖아요. 그거에 맞게 상대를 위한 또 그 적재적소에 맞는 미팅의 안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도와주려고 하면 내가 그분에 대한 진정성 있는 마음이 가야 되고요. 또 그분의 입장에 서서 이분한테 어떤 게 가장 좋을까, 이분한테 어떤 거를 내가 해주면 좋을까, 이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계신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서 이제 좋아지실 거고요. 거절을 즐기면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해 보실게요. 자, 시작! 거절을 즐기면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거절을 즐기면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자, 오늘도 거절을 당하고 오신 분들도 계시죠?
네.
네, 그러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희는 거절을 즐겨야 합니다. 거절을 피하면 실패로 갑니다. 여러분들은 거절을 무서워해서 어, 아예 초대도 안 하시는 그런 걸 하지 마시고요. 아, 내가 거절을 당해야 성공을 한다고 그랬어. 또 한 번 얘기를 해보고 또 한 번 얘기를 해보고 그런 거를 쭉쭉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초대를 위한 만남인데요. 얘는 너무너무 많아요. 아까 이제 중간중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어, 평일이 좋아요? 토요일이 좋아요? 오전이 좋으세요? 오후가 좋으세요? 이런 부분들을 꼭 유명을 해놓으셨다가 그렇게 해서 초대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요, 어, 대단한 사람들이 있어. 내게 큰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항상 머릿속에, 왜냐하면 저희 에이스그룹 사장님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잖아요. 그 부분을 항상 어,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고 그를 통해서 또 만남을 하시고 또 이런저런 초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할 수 있으면 당신의 스폰서들도 당신의 가능성을 믿고 있죠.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만 가능성을 열고 스폰서 사장님도 도와주고요. 용기를 잃지 마세요. 거절은 누구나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꿈이 없는 사람들 때문에 당신의 꿈을 빼앗기지도 마시고요. 당신은 훌륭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이 자리에 오신 것만으로도 훌륭하게 할 수 있는 툴을 갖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많은 골드님들이 만남과 초대를 통해서 이렇게 성공을 하셨잖아요. 저희도 오늘 만남을 통해서 또 이런 자리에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성공한 스폰서가 안내한 대로 따라해서 저희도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정상에서 만나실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행복한 동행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